안녕하세요. 꿈꾸는 신이입니다. 수국인데요. 꽃송이가 참 크죠? 사월에 새순 삽목을 한 건데 뿌리 내리고 이렇게 꽃까지 보여주네요. 그동안 새순 삽목을 많이 해왔지만 전년지 수국이었기 때문에 올해처럼 이렇게 꽃을 피웠던 적은 없었거든요. 참 신기하더라고요. 드디어 저희 집 선반에 제라들을 앉혔어요. 더운 여름에 이사하느라 하마터면 초록별로 갈 뻔한 죽을 고비를 간신히 넘긴 아이들인데요. 푸릇푸릇하죠? 딱 보면 꽃이 하도 없어서 얘네들이 제라늄이 맞나 싶을 정도인데요. 저는 요즘 웬만하면 꽃대를 잘라주고 있어요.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. 그래도 여기 몇 송이 피어있는 아이들이 있기는 해요. 이 아이들은 모종 사이즈인데 꽃을 하도 이쁘게 피워주기에 좀 더 이따 잘라야지 하고 감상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 참 대견한 아이들이에요. 여기 선반 위층에 있는 아이들은 모두 사이즈가 고만고만하죠. 큰 아이들은 제가 따로 관리하고 있고요. 아래층에는 여름이 오기 전 유월 중순까지 삽목한 아이들을 앉혔어요. 이 여름에 무관심하게 두기에는 조금 불안한 아이들이라 특별한 관리가 필요해서죠. 아래층에 있는 아이들은 거의가 그때 왜 지피를 반 잘라서 삽수를 감싸고 상토에 삽목한 아이들이에요. 거의 다 칠 호분에 삽목했기 때문에 요즘에 몸집은 많이 커졌는데 몸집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작은 거예요. 이대로는 구월까지 견디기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부 화분업 시켜줄 건데요. 오늘은 여름에 화분업 하거나 분갈이 하면서 꼭 지켜야 될 사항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. 오늘 데리고 나온 이 아이들은 이중 화분에서 키우던 아이들인데 이사 오면서 분갈이 해주려고 트레이에 있던 흙을 다 버리고 화분만 빼온 건데요. 그래서 아래 뿌리가 밖으로 막 탈출한 아이들이 몇몇 있어요.
이만큼 자랐네요. 화분은 왼쪽이 칠 호, 오른쪽이 팔 호예요. 한 사이즈만 키워서 분갈이 할 건데요. 여름인데도 튼실하게 뿌리 내렸어요. 흙은 화분 가쪽으로 조금만 보충해주면 되고요. 화분을 톡톡톡 쳐주면서 빈 공간에 흙이 다 들어가도록 손으로 꾹꾹 누르지 말고 화분을 톡톡톡 쳐주세요. 이렇게 화분 사이즈를 조금만 키워주는 거지만 이 아이들은 훨씬 안정되게 여름을 보낼 수 있고요. 오히려 물 관리도 더 수월해요. 아마도 이 아이들은 구월에 대대적인 분갈이를 할 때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앉혀야 될 거예요. 그럼 오늘 분갈이하는 모습 보시면서 여름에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꼭 기억해야 될 사항이 있거든요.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가장 먼저 화분 흙은 꼭 마른 상태에서 분갈이 하셔야 돼요. 여름에 흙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분갈이하고 자칫 물관리 잘못하면 과습으로 위험해지거든요. 여름에는 가능한 분갈이를 하지 않아야 하겠지만 오늘처럼 꼭 화분업 시키면서 분갈이 해야 될 상황이라면 흙을 반드시 말린 후 분갈이를 해야 안전하답니다. 둘째로는 화분업 시킬 때 화분 사이즈는 한 사이즈만 키우는 걸로 하셔야 또 안전해요. 보통 여름 분갈이는 다운 분갈이도 많이 하지요. 근데 오늘같이 화분업 시킬 때는 여름이기 때문에 한 사이즈만 키워주세요. 저도 봄이나 가을이라면 오늘 같은 아이들 아마도 십 호분의 분갈이를 했을 텐데 여름이니까 한 사이즈만 키워주는 거예요. 셋째, 저 분갈이 하는 거 보고 계시죠? 여름 분갈이 할 때는 뿌리를 절대로 건드리면 안 돼요. 연탄갈이로 하는 거죠. 뿌리를 자르거나 털거나 건드리지 말고 화분에서 그대로 빼서 새 화분에 앉히고 흙을 채울 때도 빈 공간에 흙이 들어가라고 손으로 꾹꾹 누르지 말고 화분을 돌려가며 계속 톡톡톡 쳐주면서 빈 공간에 흙이 메워지도록 화분 톡톡톡 톡톡톡 잊지 마세요.
넷째, 분갈이 후 저는 오늘 물을 주지 않을 거예요. 제 화분 흙 상태 보니까 만족할 만큼 바짝 마르지 않았더라고요. 그래서 분갈이하고 오늘은 물 주지 않고 내일 저면으로 물을 조금만 축여줄 거예요. 보통은 분갈이하고 새 흙이 젖으라고 물 충분히 주는 경우가 있는데 제라늄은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목마름을 잘 참더라고요. 여름에는 물을 안 줘서 죽이는 것보다 많이 줘서 죽이는 경우가 더 많다고 하잖아요. 여름엔 물조심, 물조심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. 오늘 분갈이하는 아이들 보니까 잎이 많이 없고 왜소한 아이들도 꽤 있지요. 요즘에는 제라들한테 해줄 일이 그다지 많지 않은데 그래도 늘 하는 일은 하엽지는 일들 잘라주는 일이에요. 날씨는 덥고 물은 줄이고 하다 보니까 하엽이 계속 지더라고요. 분갈이 모두 마쳤어요. 분갈이를 해도 꾀재재한 모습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새잎들이 뿅뿅 올라오고 있어요. 이사 오고서 얘네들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힘들어 했었는데 이제 안정을 되찾는 것 같아요. 물은 내일 저면으로 조금만 줄 거예요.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여름이지만 꼭 분갈이를 하거나 화분업 시킬 때 기억해야 할 사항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 댁 제라들 모두 안녕하시죠? 올해는 정말 너무 더워요. 이런 더위에 제라들 돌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있죠? 바로 여러분들 건강 돌보는 거요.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. 여름 잘 이겨내세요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